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중에 나는 똑바로 쑥쑥 잘 자랄 거야 하는 친구들만 허리 쭉 펴고 가슴도 활짝 열고 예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들을 준비 된 거죠? 네, 좋아요. 우리 오늘 들을 하나님 말씀 제목 한번 따라 읽도록 해요. 망해버린 북이스라엘.
망해버린 북이스라엘.
잘 따라했어요. 어디 보자. 오늘은 무엇이 나올까? 우와! 와, 요거는 조립해서 만든 자동차들이에요. 오, 멋지다. 어려울 것 같은데. 저거는 뭘까? 괴물인가? 저것도 조립해서 만든 장난감이에요. 또 이거, 우와! 이거는 뭐냐 하면 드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비행기처럼 쫙 하늘로 떠다니면서 사진을 찍기도 하고 그런 거예요. 되게 어려울 텐데. 우와! 저거는 정말 재미있는 동네를 블럭으로 만들었네요. 이런 장난감들을 만들려면 정말 어려울 텐데 어떻게 만들었을까? 아니에요? 어렵지 않아요? 그렇지요. 설명서. 이것들을 만든 사람은 이것을 잘 알기 때문에 설명서를 써 넣어주면은 설명서를 보고 그대로 조립을 하면 아무리 어려운 것도 쉽게 누구나 만들 수 있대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에 대해서 누가 제일 잘 알고 계실까? 맞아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를 가장 잘 아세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거에 대한 설명서가 있대요. 그 설명서가 바로 하나님 말씀 성경이에요. 우리 하나님 말씀 듣고 한번 따라하도록 해요. 준비됐지요?
예, 오직 너희 하나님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열왕기하 17장
열왕기하 17장
39절 말씀. 아멘.
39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이 갈수록 또박또박 정말 잘 따라해요. 우리 친구들, 이스라엘의 솔로몬 왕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우상들을 섬겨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벌을 내리셨지요. 어떤 벌이었나요? 맞아요. 나라가 둘로 쫙 쪼개졌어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두 나라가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두 나라 백성들을 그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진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지난번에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가 한번 살펴봤지요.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모양으로 여러 가지 상들을 만들어서 이곳저곳에 세워두었어요. 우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곳에 백성들이 엎드려 절하고 기도하고 그런 생활을 했어요. 이것을 보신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그래요. 많이 속상하셨을 거예요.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이 불쌍하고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오래 참아주시고 또 이곳에 선지자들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선지자들이 북이스라엘에 갔지만 그곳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나요? 안 들었어요. 흥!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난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 거야. No! 하고 선지자들이 전하는 그 말씀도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도록 벌을 내리실 생각을 하셨어요. 북이스라엘 옆에는 항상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앗수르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이 앗수르 나라 사람들이 쳐들어왔어요. 그래서 집도 다 무너지고 또 북이스라엘의 왕도 잡아갔어요. 이것은 누가 그러셨을까요?
네, 맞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앗수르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북이스라엘을 벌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다 망했어요. 사람들이 잡혀가고 또 앗수르 사람들에게 괴롭힘을 당했지요. 우리 친구들 기억나요? 예전에 아모스 선지자가 북이스라엘 와서 사람들에게 전했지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 망하게 될 것입니다. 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했지요. 그런데 사람들은 듣지 않았었어요. 그 말씀이 북이스라엘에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모든 말씀이 다 이루어지시거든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또 불쌍하게 생각하시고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 누구시더라? 아, 맞아요. 예수님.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주셔서 불쌍하고 가난한 사람, 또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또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시고 또 배불리 먹게도 하셨지요. 그 예수님께서 결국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럼 예수님이 죄가 있으신가? 아니지요. 그 예수님은 3일 만에 살아나셨잖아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 죄가 없다는 뜻이에요. 우리의 죄를 대신 가지고 죽으셨던 거예요. 그리고 살아나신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내가 꼭 다시 올 것이다 약속해 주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이것을 믿는 사람들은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된대요. 우리 친구들은 모두 알고 믿는 거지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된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아까 그 드론, 멋진 드론이 휙 날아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설명서를 보고 그대로 따라서 만들면 된다 그랬죠? 그러면 우리도 어떻게 살아야 될까는 어디에 있다고요? 성경, 하나님 말씀 속에 다 들어있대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말씀을 보면 알게 된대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
맞아요. 요즘처럼 코로나 병균 때문에 교회에 가지 못할 때 집안에서 식구들하고 가족들하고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이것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행동인 거예요. 또 뭐가 있을까? 저 친구는 뭐하지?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엄마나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도 해주시지만 우리 친구들도 혼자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기도인 거고, 혼자서 방 안에서 기도를 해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듣고 계신데요. 또, 와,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 할머니, 나 껌 사줘. 할아버지, 나 사탕 사줘. 응, 싫어, 싫어. 할머니, 할아버지께 이렇게 떼쓰는 친구들이 있을까? 없지요? 혹시 있다면 이제부터는 안 그러면 되는 거예요. 우리 가정에, 우리 집안의 어른들께도 공손하게 행동하고, 또 동네, 이웃 어른들께도 야, 빨리 인사해, 인사해 이런 말 듣기 전에 재빨리 안녕하세요 하고 예의 바르게 인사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어야 돼요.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거래요. 또, 이 친구는 즐거운 마음으로 노래를 하고 있네요. 만약에 마음속에 속상한 마음, 미운 마음, 나쁜 마음이 하나 가득 들어있다면 즐거운 노래가 나올까요? 안 나오지요. 우리 마음속에 예쁜 마음이 하나 가득 있을 때 예쁜 노래, 아름다운 찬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여러 가지 경우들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행동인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하나님만 높이는 그런 친구들이 될 수 있어요? 정말이에요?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가라 하실 때, 하나님께서 해라 하실 때 어떻게 해요? 오케이! 하면서 순종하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신대요. 우리 하나님만 높이고 우리 하나님만 섬길 우리 친구들 다 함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도록 해요. 기도손, 우리 하나님만 생각하는 기도눈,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잘 아시는 하나님, 우리가 잘못한 일이 있을 때 바로 깨닫고 돌이키게 해주세요. 고집 부리지 않고 예수님 닮은 어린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받게 해주세요. 지혜도 잘하고 튼튼하게 키도 잘 커서 어떤 병균도 다 이기게 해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은혜만 있다면 늘 대답은 오케이. 걱정도 근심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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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버려요. 성령 감동하실 때 그 말씀을 꼭 집어 아멘으로 답하며 순종하면 오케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